여러분들이 찬양 봉사자시잖아요. 성가 봉사자인데 대체 찬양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혹시 찬양이 뭘까? 이렇게 생각 좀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 얘기해 볼 수 있겠다. 하늘아, 찬양이 뭘까?
그러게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러게요. 저도 참 모르겠네요. 찬양이 뭘까요? 자, 노래로 주님께 기도하는 것, 또
찬미하는 것.
찬미하는 것, 또 네, 어, 찬양이 뭔가? 다음 한번 넘겨볼까요? 제가 오늘 세 가지로 좀, 어, 좀, 뭐, 지루하지 않게 짧게 할게요. 우선 찬양의 한문으로 좀 볼 거고요. 성경에선 찬양을 뭐라고 얘기하는지 볼 거고요. 그리고 가톨릭 교회 교리서에선 찬양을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 좀 한문으로 보겠습니다. 이게 형성문자인데 찬자가 칭찬하다 할 때 찬자, 찬자를 써요. 근데 보면 말과 그리고 먼저 선자죠. 이렇게 발, 발 모양. 그 다음에 밑에는 저 귀처럼 생겼는데 그게 아니라 조개입니다. 조개. 조개 태자. 그러니까 옛날엔 조개가 그 귀금속이었죠. 그래서 말로도 칭찬을 하고 몸으로도 칭찬을 하고 돈으로도 재물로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온 존재를 다해서 칭찬하는 것을 칭찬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찬자를 쓰고요. 다음 양자는 저것도 형성문자인데 어, 손숫자에 해, 벽양자를 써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손으로 해를 이렇게 향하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하늘, 하늘, 해를 향해서 손을 드린다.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래서 찬양은 저 하늘을 우러서 내 온 존재를 다해서 바친다는 의미가 한자에는 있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그러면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 <clears throat> 어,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 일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그분을 찬양하자고 하였다.
그리고 마태복음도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다른 이들이 그분을 찬양할 것이라고 하였다.
그리고 고린도서에 보면 순종과 후한 인심으로, 그리고 필리피서에 보면 우리의 삶과 죽음으로써 어, 찬양을 한다고 표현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노래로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지금 한문으로도 봤고 성경으로도 봤지만 우리가 설거지를 하면서도 찬양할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공놀이를 하면서도 찬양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시편에 보면 다윗은 춤을 추면서 환호를 하면서 노래를 하면서 뿔나팔을 불면서 손북으로 어, 여러 가지, 그리고 침묵으로, 걸음으로, 숨으로 찬양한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죠. 네. 그래서 찬양이라는 것은 내가 삶에서 그 어떤 것이 됐든 하느님을 향해서 혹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하는 모든 행동들이 그 지향이 하느님께 두고 있다. 쉽게 말해서 내가 하는 착한 행실이 온전히 하느님께 향해 있고 다른 사람을 향해 있다면 그게 다 찬양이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노래로 찬양을 하는데요. 자, 가톨릭 교회 교리서도 한번 볼게요. 다음. 네, 보면 가톨릭 교회 교리서 어, 이육삼구 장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찬양은 하느님께서 진정 하느님이심을 한결 더욱 직접적으로 인정하는 기도의 형태이다. 찬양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느님을 기리는 것이다.
네, 뒤에 제가 조금 더 읽어볼게요. 또한 하느님께서 행하시는 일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이시기에 그분께 영광을 드리는 것이다. 찬양은 영광 중에 하느님을 뵙기 전에 믿음 안에서 그분을 사랑하는 깨끗한 마음을 지닌 사람들이 누리는 참 행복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리고 뒤에 또 있는데 어, 아까 찬미 말씀해 주셨는데 찬미와 찬양은 조금은 달라요. 찬미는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느님을 기리는 개념 자체이고요. 찬양은 찬미에서 조금 더 아까 그 봤죠? 내가 몸으로써 뭔가 적극적으로 찬미 드리는 것, 조금 더 적극적인 활동을 찬양이라고 조금은 이렇게 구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찬미, 찬양을 드리시는 분들이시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가톨릭 성가 팔십삼 번에 있는